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이 사 차식이 항상 영보다 커야 되도록 성립하도록 하는 a 값의 범위. 음, 이 a 값의 범위를 구하기 위해서 a만 이렇게 남겨볼게요. 이렇게 남기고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x 네제곱 플러스 삼십이 엑스. 자, 이렇게 해석합니다. 이거의 얘가 항상 위에 있어야 돼요. 이거의 최대값을 구합니다. 이거의 최대값을 구해주면은 이게 항상 더 작아야 돼요. 이게 항상 더 커요. 이 최대값보다 더 커지면 되겠죠. A가. 이런 식으로 생각할 거예요. 자, 에프엑스를 먼저 그려보겠습니다. 미분해서 마이너스 사로 묶어주면 x 마이너스 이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사죠. 요거는 판별식이 음수가 나와요. 이거는 b 제곱 마이너스 사면 판별식이 음수가 나와서 여기는 근이 없습니다. 여기에 근이 없고 이만 근이 있어요. 어, 이만 근이 있어요. 자, 이만 근이 있고 얘가 삼 차 음수니까 내려가겠죠? 이런 식으로 x축하고 만나는 데가 이밖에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얘는 감, 증감이 되겠죠. 그 증감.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져요. 증감. 자, 그럼 여기를 보면 여기가 이가 되겠죠? 이일 때 이를 집어넣어 보면 마이너스 십육 플러스 육십사예요. 그래서 십육 빼주면 팔, 오, 사십팔 나오네요. 사십팔. 이 그래프가 항상 아래쪽에 있어야 돼요. 이 그래프가 항상 아래쪽에 있어야 돼요. A보다. 어, A는 뭐 이런 직선이죠. Y는 A가 되는데 이런 직선이 더 위에 있어야 돼요. 이건 아래쪽에 있어야 되고 작으니까 아래쪽, 얘가 위쪽에 있어야 돼요. 그러면은 사, 사십팔보다 위에 있으면 되는 거죠. 이렇게 이렇게 A가 Y는 A가 사십팔보다 위에 있으면 돼요. 그럼 더 커지겠죠. A는 사십팔보다 위에 있다. 같아도 됩니까? 얘가 등호 들어가도 된다고 그랬죠? 같은 위치에 있어도 되니까 이렇게 되겠습니다. 답은 사십팔 이상이다.